여러분 안녕하세요, 루태입니다. 자, 오늘은 바로 마인크래프트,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하드코어 야생 이십삼 일차를 즐겨보는 날인데요. 오늘의 이십삼 일차를 일단 시작하기 앞서서 제 검에 뭔가가 붙어있죠. 드디어 수선 엔피씨를 뽑아서 수선 인챈트를 해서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수선 인챈트 뽑았고요. 그래서 아우, 여기 진짜, 진짜 시끄러웠어요. 여기가 좀 이제 오기가 힘들거든요. 여러분 영상 찍을 때 아마 이제 여기 못 올 거야. 여기 이제 위에 쪽에다가 그 사탕수수밭을 만들었더니 엄청 시끄럽더라고. 자, 이쪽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사탕수수가 잘 쌓여 있고요. 뭐 이거는 그냥 가볍게 보여드린 건데 두 개로 했어요. 좀 더 잘 쌓이라고 두 개로 해서 벌써 육십사 개가 쌓였네. 그 사이에 제가 거래하는데 사탕수수를 엄청 많이 필요해서 두 개로 했는데 진짜 빨리빨리 나오더라고. 이거 거래 끝나자마자 바로 본 건데 육십사 개 바로 쌓인 거예요. 지금 시끄러워서 소리 꺼놨고요. 소리 키면 엄청나게 시끄러울 겁니다. 일단 그렇게 하면서 그 수선 엔피씨들, 수선 엔피씨 뽑아놓으면서 불필요한 엔피씨들을 좀 죽였어요. 아무래도 굳이 많을 필요 없잖아. 그래서 불필요한 엔피씨를 죽이니까 골렘이 더 이상 스폰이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 저쪽에 있는 골렘은 내가 꺼내지 않은 골렘이라서 스폰 되고 나서 안 꺼낸 골렘이라 잘 모르겠는데 스폰이 더 이상 안 되는, 뭔가 주민수와 확실히 관련이 있었던 것 같은 저번에 골렘이었었는데, 지금 고민이 그냥 여기 주민 더 이상 안 늘릴까 하고요. 여기서 더 이상 안 늘리고 어 그 철농장을 만드는 법, 그러니까 골렘을 소환하는 법을 제가 저는 모르는 채로 저희 마을에서 이루어지게 했었는데, 그거 말고 아예 조금 이제 공개가 되었더라고요. 어떤 외국 유튜버가 찾아서 철농장 일 점 일사에 맞게 공개가 되어가지고 그거에 맞게, 아 맞다, 이렇게 하는 거 아닌데, 그거에 맞게 조금 아예 철농장을 새로 만들어 볼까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아 만들었죠. 옷들. 수선은 살짝 에메랄드가 부족해서 에메랄드 거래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수선은 아직 못 발랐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모든 갑바, 신발은 수선까지 있고요. 모든 갑바에 모든 아이템 그 버프를 다 발랐습니다. 드디어. 와, 진짜 오래 걸렸어요. 이거 엔더맨 진짜 한 이제 만 마리 잡, 저번에 사천 마리였나? 만 마리 넘게 잡았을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드는데, 그거는 아무래도 다음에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오늘 통계 확인한 날이 아니니까 다음에 확인하도록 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좀 이상하게 생각하는 게 있을 거예요. 댓글에 그래도 안 달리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정확히 하긴 모르겠는데 댓글에 안 달리는 것 같긴 하는데, 왜 가시는 안 바르세요라는 댓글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가시를 바르지 않은 이유는 댓글이 달리지 않았지만 말씀드리자면, 이제 다 발랐는데 없어서 말, 말하실 것 같아서 말씀드리자면, 가시가 반사를 해주는 건 물론 좋아. 몬스터의 공격을 반사를 해줘서 그 친구가 데미지를 입어서 엄청 좋은데, 내구도가 너무 빨리 달기 때문에 아무리 수선을 붙여놔도 내구도가 너무 빨리 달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잠깐 한 번 싸우고 바로 수리하고 그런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에 어, 좀 불편한 것 같아서 그냥 가시를 안 발랐습니다. 가시를 바르면 제 내구도를 깎으면서 반사를 해주는 역할이라서 가시를 바르지 않는 게 낫습니다. 굳이 뭐 엄청난 데미지를 돌려주는 것도 아니라서 안 발랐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다 발라놨는데 사실 다 바르기 전에 알고 있긴 했어요. 이렇게 엄청나게 다 발라도 효과가 덜하다는 얘기가 좀 있더라고. 마크가 이게 뭐 어떻게 따지면 그 보호가 엄청 높게 발려 있잖아요. 근데 마크의 보호가 만약에 백이 한 개 치면 팔십까지가 한 개래요. 팔십 이상에서 못 올라간대. 팔십일, 뭐 백 이렇게 사이가 못 돼가지고 제가 지금 엄청난 인챈트를 발라놨지만 만약에 보호를 전부 다, 그러니까 저는 정확한 추시가 아닙니다. 얘기 드리자면 보호를 전부 다 발랐을 때, 음, 내부를 전부 다 발랐을 때 보호가 예를 들어서 육십까지 오른다 라고 치게 된다면 이제 폭발의 경우 폭발로 보호를 붙여서 그 네 개를 더 붙이면 백이십이 돼야 되잖아요. 폭발의 경우만 한정해가지고 원래 보호랑 그리고 폭발, 폭발로부터 보호까지 합쳐가지고 어, 백이십이라고 친다면 그게 안 되고 팔십만 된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사실은 이렇게 높게 바를 필요가 없다고 해요. 그래서 이거 솔직히 잘 나도 잘 모르는데 나도 잘 모르는데 일단 그렇다고 들었고 어, 오늘 테스트를 해보려고요. 일단 근데 그래도 전 그냥 다 발랐습니다. 왜냐면 아이, 투 바를 필요가 뭐 있습니까? 이왕 하는 거 끝까지 발라놔야지. 어 끝까지 가야지 하는 생각으로 끝까지 발라놓은 건데, 자, 난이도를 우선 하드로 만들고, 우선 난이도가 하드가 되었습니다. 어려움, 그 저희의 하드코어랑 똑같죠. 그리고 보호보를 풀갑바 입을 때 테스트를 해봤었죠. 이 경우는 죽는다고. 자, 어? 왜 안 죽었지? 우리 보호보 풀로 바르면 죽지 않았나요? 어라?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두 칸 반이 남네? 계속 남네? 옷의 내구도도 다 풀이고 다 한데 뭐, 뭐 남으면 어쩔 수 없죠. 자, 다시 한번. 일단까지 봤을 때 대부분 두 칸 반, 낙댐까지 하면 두 칸 반이고 그 전엔 세 칸 반이 다는 게 현재 원래 보호가 전부 발려 있을 텐데요. 이게 지금 모든 거 보호보로 모두 발려 있을 경우에는 제 예상이라면 아무래도 얼마 안 달겠죠? 아마 아예 안 달지 않을까? 이 정도면? 자, 어, 세 칸! 어, 그래도 많이 단다. 세 칸이면 꽤 다는데? 아무리 그래도? 자, 다시 한번 터져볼래? 자, 오, 이번에도 세 칸 반 정도 단 것 같아요. 오, 의외인데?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한계가 있기 때문이야. 이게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일곱 칸 반이었나요? 일곱, 아, 여섯 칸 반이었나? 여섯 칸 반에서 세 칸 반밖에 덜 안 달잖아요? 이게 한계가 있기 때문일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일씩 바른 거를 입게 되면 차이가 좀 날 거예요. 나긴 날 텐데 일씩 바른 걸로는 다시 한번 확인. 네 칸 답니다. 네 칸. 네 칸 달아요. 일씩 발랐을 때. 자, 이번에도 이번에 세 칸 반 정도 단 것 같고요. 확실히 없는 것보다 있는 게 좀 더 보호를 해주는 거는 무조건 맞고요. 이건 확실하고, 자, 이제 아마 투부터가 포랑 똑같을 거예요. 제가 알아낸 정보로는 포랑 똑같을 거예요. 세 칸. 봐봐, 세 칸 반 달았습니다. 이건 아까 전에도 세 칸 반 달 때 있지 않았나요? 자, 봤을 때 봐봐, 세 칸, 어, 네 칸 달았다. 원래?
자, 정확한 확인을 위해 다시 투구. 자, 한 번 더 터져볼게요. 봤을 때 세 칸 반 달았어요. 세 칸 반. 세 칸 반 달았고, 만약에 뽀를 입게 되면 제가 입수한 정보로는 어, 똑같아야 되거든요. 이나 삼이나 사가 똑같아야 돼요. 물론 보호보가 전부 발려 있을 때의 경우지만. 자, 했을 때 보호보가 전부라면 봤을 때 어, 세 칸 반. 어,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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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오케이, 오케이. 자, 달죠? 그 이번에 세 칸 반. 그 일보단 괜찮아요. 일은 네 칸 달 때가 있으니까 확실히 일보단 괜찮은데 이제 이, 삼, 사가 똑같다는 거죠. 결과적으로는. 이거는 보호가 발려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보호가 안 발려있으면 똑같을 수 없어요. 지금 뭔가 비교가 어려웠는데 더 센 데미지로 비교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더 센 데미지로 가죠. 자, 지금 올 일입니다. 올 보호 일을 발랐을 때 이 친구가 터지게 되면 아슬아슬하게 살았어요. 진짜 반칸 남았어요. 반칸 남았습니다. 아슬아슬하게 반칸 남았었고, 자, 올 뽀입니다. 올 폭발로 보뽀. 이걸로 터지게 되면 왜? 아니, 이러면 내가 인챈트한 보람이 없는데? 일이랑 사랑 똑같다고? 이랑 사랑 똑같은 게 아니라 일, 이, 삼, 사가 다 똑같다고? 에이, 에이, 진짜로? 아, 진짜? 일, 이, 삼, 사가 다 똑같나봐. 우리가 확실한 거는 보호, 일반 보호 사 다 바른 거보다는 좋다란 점이거든요? 확 폭발로부터 보호를 붙인 게? 자, 일반 보호만 붙였을 때 폭발로부터 보호를 안 붙였을 경우입니다. 어, 이거는 진짜 심각하긴 하다. 일이 똑같다고? 아, 내가 찾은 거에서 이가 똑같다 했거든. 자, 죽을 거예요. 이거는 일반 보호만 붙어있으니까. 맞죠? 죽죠? 확실히 죽는 건데 확실한 비교 보여드릴게요. 안 발랐을 때, 보호가 없을 때 이거는 무조건 사가, 사짜리가 다 좋습니다. 이건 무조건이에요. 사짜리가 되어 좋은 게. 자, 어려움 되어 있다고 하고 그냥 일반적인 creeper로 테스트 가능합니다. 봤을 때 세 칸 반? 어, 세 칸 반 맞을걸? 자, 세 칸 반 달고 원래랑 똑같죠? 근데 일짜리로 했었을 경우는, 올 일짜리로 했을 경우는 확실히 차이가 있을 겁니다. 보호가 안 발려 있으니까요. 와, 죽어버리죠? 맞죠? 이거 차이는 무조건 있어. 그러니까 보호보가 있기 때문에 이때까지의 모든 차이가 났던 거지, 보호보가 없게 되면 어, 차이는 무조건 납니다. 마, 말이 좀 헷갈렸던 것 같은데 아, 아마 자, 자막으로 <laughs> 정확하게 설명이 가겠죠. 어, 지금 creeper로 확인했을 때 일이나 사나 똑같다라고 파악이 되는데, 보호보를 발라져 있고 거기에 플러스 그 폭발부터 일, 폭발부터 사, 뭐 이, 삼, 사 다 똑같다고 지금 파악이 되고 있는데, 저는 이부터, 이부터 삼, 사가 똑같다는 걸로 알고 있었거든요. 일은 아니고, 혹시나 정확하게 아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laughs> 댓글로 남겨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아, 이거, 이거 내가 예상했던 거랑 좀 다르게 흘러가는데, 나 그러면 솔직히 왜 사를 붙인지 모르겠지만, 아니 그래도 뿌듯하니까, 사 붙였다는 것 자체가 뿌듯하니까 만족하고 하겠습니다. 아니에요, 괜찮아요. 자, 그럼 이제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 아, 제가 옷을 많이 만들었으니까 뭐 지금 솔직히 약간 내구도 테스트를 하긴 했는데 그래도 직접적으로 써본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직접적으로 써보고 가기 위해서 오늘은 용을 한번 더 잡아보려고 합니다. 지금 도전과제 중에 용을 다시 소환하라고 하는 도전과제도 마침 좀 있고, 그리고 이거 안 했거든요. 이거 가져오는 거? 그래서 가져오는 도전과제도 할 겸 해서 해볼 건데, 그 자주 하긴 했지만 원래 그 여기 엔드 수정을 이용하면 가만히 제자리에서 용을 잡는 방법이 있거든요. 근데 그 방법은 원래 제가 할 때 활을 좀 쐈어요. 거기에 엔드 수정을 설치해놓고 활을 좀 쏘는 방법으로 했었는데, 이제 폭발로부터 뭐가 붙었으니까 폭발 데미지를 얼마 안 받을 것 같은 거야. 그래서 제가 일부러 creeper 테스트 할 때, 그 폭발 테스트 할 때 엔드 수정을 안 했던 거거든요. 모르니까. 그래서 그냥 그때는 그래서 원래 이렇게 설치하고 엔드 수정 설치하고 그리고 뒤로 가서 그 폭발 데미지 안 받기 위해서 뒤로 가서 이걸 쏘니까 아무래도 시간이 좀 걸렸단 말이에요. 그 용이 좀 피도 회복할 때도 있고 시간이 좀 걸렸었는데, 그런 시간 걸리는 걸 아예 없게 빠바바바바방 하면서 터트릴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빠바바바방 하면서 터트리기 위한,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조금 준비를 해봤습니다. 조금 이게 된다면 진짜 보호보호 다 발랐던 거랑 확실히 진짜 용도 엄청 빨리 잡고 순식간에 잡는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아 이거는 확인해 봐야 되는데, 제가 그 비를 즐겨본 적이 있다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었잖아요. 제가 그 비랑 그리고 피씨랑 그 어, 자바 에디션이랑 베드락 에디션이랑 좀 비슷하게 만드는 그런 업데이트가 많았어서 한번 확인해보고 싶더라고요. 용의 알이 나올지 이번에 그것까지 확인을 하고, 또 하나의 확인은 이 용의 알을 버려보려고요. 만약에 안 나왔다, 안 나왔어, 그러면 내가 이 드래곤의 알을 없애드렸어요. 이제, 이제 이 마크상에는 없는 거잖아? 그러면 돌려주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가지고 해볼라 했는데 솔직히 말하면 불안하긴 하네요. 이거는 우리 그냥 그걸로 할까? 이게 나 이거 마크 월드에 하나밖에 없는 건데 만약에 안 돌려주면 나 좀 그렇긴 하잖아요. 제가 좀 문제가 되긴 하거든요. 나는 다 여기 마크 하드코어 하면서 나는 없어, 내 알이. 이거는 아니 여러분 철회할게요. 이거는 깻무로 하긴 하자. 지금 보시면 저희 엔더월드가 왜 이렇게 깔끔해? 뭐야? 응? 응? 있, 있어? 엔더, 아 있지? 어 뭐야?
여기가 깔끔한 이유는 저기 때문이거든요? 여기가 좀 미친듯이 많아가지고 얘들이. 아니 너무 잘, 제가 이걸 원래 두 개 만들려다가 하나밖에 안 쓰는 게 너무 잘 모이더라고. 그래서 두 개 안 만드는 건데, 오, 엄청 많죠? 두 개 안 만드는 건데, 오씨 깜짝 놀랐네. 아, 지금 또 와, 지금 또 와. 계속 쌓여. 어, 어, 오씨, 놀래라. 어, 되게 없네요. 저, 저 편하게 용 잡을 수 있겠는데요? 여기 없는 이유가 그렇다고 알려드리려 했었는데, 일단 여기다 이렇게 네 개를 소환하고 편하게, 그 나무가 없어도 편하게 잡을지 않을까 싶어요. 이걸 만든 후에는 이제 앞으로. 나 소리 켜있지? 어, 적대하면서 꺼있다. 이만 킬게요. 자, 이쪽을 빵빵빵 하면서 하는 건데, 이제 저거 철도, 저 철창도 아래에서 쏠 수 있다는 걸 알아가지고 훨씬 편하겠죠? 어, 이거 옷 입어야겠다. 훨씬 편할 거고, 일단 이걸 파괴시키는 건 무조건 우선적입니다. 그리고 이거를 파괴시킬 수 있다는 걸 알면서 제가 느낀 점은 굳이 막 올라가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싶은 거예요. 그냥 여기서, 여기서 아래를 딱딱딱 쏘면, 기둥 아래에서 쏘면 다 될 것 같거든. 자, 터트립니다. 빵! 굳이 막 올라가서 저번에 많이 했었는데 올라갈 필요가 많이 없게 느껴져. 이 아래에서 쏘면 더 잘 터트리지 않을까 싶었는데, 어, 기둥이 높으니까 안 되네요, 여러분. <laughs> 오케이, 기둥 높으니까 안 되는 걸로 일단 이거 천천히 파괴시키고 빵빵빵빵 해보죠. 바로. 자, 빵빵빵빵빵 가겠습니다. 자, 일부러 황금당근 준비한 거거든요. 황금당근이 황금사과처럼 뭐 피해 회복하거나 그런 건 없는데, 그 약간 배고픔이 훨씬 제일 좋게 잘 차는 아이템이라서 황금 당근을 먹으려고 준비했고요. 자, 갑니다. 빵! 오, 한 칸밖에 안 단다고? 아, 이거 하나 더 설치할 필요 없는데 일단 가야 돼요, 여러분. 제가 너무 빨리 파괴했어요. 자, 수정이 쟤한테 가고 드래곤한테 가고 빵! 아, 진짜 데미지를 아예 없는데? 근데? 이거 확실, 이거 확실하게라기보단 정말 좀 엄청 빵빵빵빵빵 하면서 죽이기 위해서 얘가 돌아다니니까 잘 안 받잖아, 버프를. 여기 올 때 해볼게요. 여기 오고 진짜 빵빵빵빵을 죽여볼게요. 지금 피 한 칸밖에 안 달고 아예 안 달는 것까지 확인돼가지고 저 굉장히 기분 좋거든요, 지금. 한 번 더 죽이고. 아, 안 달았어. 안 달지 마. 안 다는 거 솔직히 반칙임. 자, 오, 야, 시간이 갈수록 두 칸만 다는데요? 왜 이러지? 아까 분명 한 칸이었는데. 우리 조금만 거리 두자. 어, 이거 너무 앞에다 할 필요 없어. 어, 살짝 설치할 정도랑 그리고 손 닿을 정도만 하면 돼가지고 거리 살짝만 두죠. 어, 이거 손 안 닿는다. 그, 아, 검 들면 아마 닿을 거예요. 검이면. 안 닿네? 앞으로 좀 가고요. 어, 어, 음. 자, 너무 가까이서 때렸다 내가. 굳이 가까이 있을 필요 없는데 폭발은 손만 닿으면 돼. 설치만 하면 되고 하면 되는 거라서 너무 가까이서 할 필요 없어요. 오케이, good. 자, 가만히 정말 한 자리에서 어떻게 보면 움직이지 않고, 제가 지금 뒤로 살짝살짝 밀려나는데 폭발 때문에 이 밀려나는 걸 안 밀려나게 이런 식으로 블럭으로 막으면 안 밀려날 거거든요. 자, 가만히 한 자리에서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지금 근데 이거는 솔직히 오류가 살짝 있긴 해. 왜 안 오는지 모르겠는데 용이 나한테도 안 오고 저기도 가만히 있고 해서 일 점 일사 이 오류 고쳐야겠는데요? 용 오류? 아, 죽였어요 일단 용.
오호, 이거 이거 오류가, 오류 덕분에 저번에 너무 쉽게 잡고 이번에도 너무 쉽게 잡고, 흠흠, 거의 한 게 없는데. 자, 일단은 그 모바일 버전은 경험치를 다시 다 돌려주는 것 같았는데 피씨 버전은 용을 한번 잡고 나면 경험치가 줄어듭니다. 엄청 안 좋게. 이게 다일 거예요. 자, 이것까지 먹었고, 근데 이게 이거의 단점이 얘네들은 수선이 없어서 그런지 몰라도 내구도가 많이 달았다. 폭발 데미지라 그런지 내구도가 많이 달았네. 자, 그러면 다음 확인, 정확한 확인을 위해서 깻모로, 그리고 하드코어로 진행할게요. 깻모 하드코어로. 자, 우선적으로 지금 하드코어 맞고요. 하드코어 맞고 용 한번 잡아볼게요. 용 알 테스트 해보는 거라서 이건 깻모로 다른 월드로 왔습니다. 자, 먼저 용을 지금 힘버프를 받아놨으니까, 으아, 용은 솔직히 깻모로 잡기가 힘들어. 용을 날아가는 걸 따라가야 돼가지고 깻모로도 얘가 이렇게 하면 거의 어우 일 인칭 시점인데, 자, 알 뜨고 그 알 없애고 나서 또 뜨는지 확인해 볼게요. 뭐 또 뜨는 거는 사실 뭐 그렇게 필요 없긴 한데 복사버그를 안 하던지 해가지고 용 알을 뭔가 늘리는 방법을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 깻모 상태로 아마 때리면 그냥 도망갈 거라서 깻모를 풀고 이렇게 하고, 이 상태에서 이거 부시면 내려가고, 구해지는 거 아까 저번에 했었던 거죠. 했었던 걸로 하고 이걸 태워버려 볼게요. 자, 태워버리고 다시 한번 소환해 보겠습니다. 한번 이렇게 완전 금적 용잡기 해볼까? 지금은 힘버프를 받고 하는 거라서 솔직히 좀 좋은 건데 시도해볼 만한 가치는 있을 것 같아요. 뭔가 멋있을 것 같아. 내가 용을 완전 쫓아가면서 잡는 그 모습이 상상이 안 가는데? 자, 용 알이 없어진 상태로 드래곤을 죽이게 되면 과연 피씨 버전에서도 돌려줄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gasps> 안 주네. 하, 역시 역시 안 하길 잘했어. 역시 깻모로 확인하길 잘했어. <gasps> 큰일 날 뻔했다. 내 단 하나밖에 없는 아이템 없어지는 줄 알았어. 그럼 마크에서 진짜 가장 희귀한 아이템이 어떻게 보고 따지게 보면, 따지고 보면 드래곤 알이겠는데요? 자, 일단 우선적으로 엔더월드를 떠나기 전에 제가 개인적으로 가져가야 될 게 또 있거든요. 오늘은 사실 의도한 건 아닌데 엔더맨을 박물관에 넣으려고 해요. 아니, 엔더맨이 박물관을 꾸미다가 갑자기 텔포 타고 와가지고 뭐 나도 의도한 건 아닌데 엔더맨을 그냥 넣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엔더맨을 꾸미기 위한 그런 거를 만들려고 합니다. 우선 여기다 엔더진주도 던지고요. 됐죠? 오케이. 여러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게 구하기가 옛날보다 좀 쉬워졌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아마 맨손, 맨손이라기보다는 이걸 그냥 일반 곡괭이로 부시면 이렇게 될 거고, 이거는 바닥에 못 심지, 이렇게 될 거라서 이렇게 하는데, 이거를 구하는 방법이 섬세한 손길로 캐면 어, 이런 식으로 나온단 말이야. 이게 이 후렴화가. 그럼 이거를 뭐 어떻게 키우는 건가? 뼈가루 같은 걸로 설마? 자랐다. 어, 여러분 제가 이거 아직 캐는 중이었는데 그 사이에 이거 높이가 올라갔거든요? 어? 자라나 봄. 오케이. 뼈, 근데 뼈가루가 먹힐지는 솔직히 모르겠다. 생각해보면 뼈가루로 되겠지라는 것도 아직 그냥 추측이고, 뼈가루가 먹힌다면 확실히 일단 자란다는 거 알았으니까 키워, 심어놓고 키우게 하고, 뼈가루 안 먹혀도 뭐 그냥 자라게 하면 되겠죠. 일단 이 정도 열일곱 개면 될 것 같고, 박물관을 제가 좀 더 지금 적게 팔아서 확, 확 올려놓고 그리고 바로 박물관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엔더맨을 보트에다 태워놓는 이유는 엔더맨은 다른 몬스터 동물과 다르게 텔레포트를 하기 때문에 그 텔레포트를 못하게 하기 위해서 배에다 놔두는 거고요. 여기 제가 근처에 없어도, 그리고 제가 뭐 보지 않아도 유리병에 가둬놔도 어차피 도망가요. 보트를 안 태워놔, 안 태워놓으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엔더맨은 박물관에 있을 때도 보트를 태워놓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까지 옮겨놓습니다. 자, 차근차근. 자, 이쪽으로 오세요, 손님. 아우, 아우, 좋네. 아우, <laughs> 아, 뭔가 좋은데? <laughs> 자, 아유, 좋다. 자, 여기다, 여기다 주차해놓고 이제 넣도록 하겠습니다. 엔더 월드와 비슷하게 좀 꾸며보려고 해요. 아무래도 엔더 시티처럼은 안 할 거고요. 아까 전에 제가 그 후렴가 얻었던 그런 장소처럼 꾸며볼 겁니다. 엔더 시티는 나중에 셜커 넣을 거라서, 셜커 때 그렇게 할 거라서 이번에는 그냥 가볍게 엔더 월드 정도로 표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괜찮다. 아, 저는 사실 이게 그 흑요석으로 할까도 고민했던 게 약간 좀 깔끔한 검정보다는 좀 느낌 있는 검정이 나을 것 같았거든요. 근데 흑요석은 솔직히 못 캘 것 같아서 <laughs> 솔직히 이만큼 못 캘 것 같아서 안 했던 건데, 오, 의외로 괜찮은 것 같아요. 그 이 위에를 이제 위에만 그걸 바꿔, 이걸로 바꿔주면 될 것 같아. 그냥 간단하게. 어, 아, 일단은 너, 환경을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북극곰이 죽는 것도 너무 슬프고, 죽으면 다시 옮겨야 돼서 그것도 그런데, 이거 어떻게 개편을 좀 해야겠다. 북극곰 좀. 빙하, 우리 어? 그 빙하가 다시 얼자. 이만하면 이만큼 불쌍했으면 됐으니까 여러분 다음에부터 제가 생각해와서 좀 더 살, 그러니까 바로 다음은 아니고 좀 더 살기 좋은 공간으로 살 수 있도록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북극곰 바꿀게요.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어떻게 살았으면 좋겠는지. 빙하라도 조금 더 늘려달라는 댓글이 진짜 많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렇게 하던가 아니면 아예 좀 더 살기 좋은 곳으로 하던지 해야 될 것 같아. 죽으면 안 되잖아, 옮겨놨는데. 아니, 따지고 보면 사실 엔더월드에 굳이 뭐 그거 횃불이 있다고 해서 문제되지 않지 않나요?
어, 어, 사실 엔드 막대기라고 하는 게 있는데 그거는 어떻게 보면 엔더 시티에 있는 거라서 사실 애매하고, 횃불 하나만 박읍시다. 어, 하나 정도는 있자. 이거 박물관에 횃불이 없는 거는 불가능할 것 같다. 이때까지 얘네도, 얘는 전등이 있었고 얘네 횃불로 표현했었는데 음, 애매한 것 같긴 하고 어쩔 수가 없어. 횃불은 어쩔 수 없어. 조명, 그러니까 횃불이 굳이 아니더라도 조명들은 무조건 달아야 돼요. 박물관상 조명들을 안 달 수 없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이게 나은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붙여놓은 거. 그리고 다음 테스트, 다음 테스트 할 게 또 있었죠. 바로 수렴가가 뼈가루로 자라나였거든요. 안 자라네. 어, 근데 어, 저 안 자란 거예요. 어, 내가 어, 안 달지? 어, 안 달거든요? 어, 안 다는데 그냥 자기가 알아서 자란 거임. 어, 깜짝아. 나 순간적으로 제가 뼈가루가 분명 안 먹히고 있는데 뭔가 먹힌 건 줄 알았어. 자, 오케이. 이 정도만, 아, 저 뒤에다가 이 정도만 심어 놓기로 하고요. 자라면 뭐 커지겠죠. 오, 잘한다. 자기들이 알아 되게 잘 자란다. 아까 그렇게 엄청 잘 안 자랐는데 심어 놓으면 될 것 같고, 이제 여기다가 엔더맨 넣으면 끝나는 겁니다. 와우. 어? 오, 높이도 맞네. 사실 이거 높이 안 맞을까봐 따로 준비한 게 있는데 우연치 않게 높이가 맞아버렸어. 자, 갑시다 친구님. 자, 잘 넣어줄게요. 여기 너 머리 아프지? 여기 들어가면 기다려봐. 여기다가 뚫어줄게. 머리 안 아프게 잘 들어가는 거야 우리. 자, 꺾어서. 아쉽지만 보트에서 못 내려요 여러분. 아까 계속 말했다시피 보트에서 못 내리고 이름표, 오씨, 또 다 봤나 보다. 이름 바꿔주고. 어, 그래 그래 그래, 그만 화내고 그만 화내고. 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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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어, 거기서 살아야지. 어, 그만 화내 그만 화내. 만족스럽습니다. 근데 너무 넓다. 솔직히 이거 얘 만들면서 느낀 게, 아까 전에 이거, 이거 성급함 때문에 한, 그 거비 만들 때도 원래 진짜 좀 넓었었는데 더 넓게 했더니 너무 넓다라는 느낌이 좀 강하게 들긴 하지만 엔더맨을 뭐 더 넣던가 할게요. 지금 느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오케이, good. 만족하고 엔더맨 잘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쪽도 변했다. 시간이 지나면 변하거나 어느 정도 올라가면 변하나봐요. 자, 오, 또 변했다. 자세히는 모르지만 뭐 일단 변하는 거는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만족하면서. 어? 그러고 보니까 저 뒤에는 아예 다 변했네? 아예 처음부터 저거부터? 어, 저건 좀 마음에 안 드는데? 저건 바꾸던, 바꾸던 가야겠다. 아, 이거 진짜 엔딩, 진짜 엔딩. 자, 이렇게 해서 엔더맨 박물관까지 완성을 하면서 오늘의 영상은 정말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구독하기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꾹꾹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할게요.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빠빠!